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오일 열 시 뉴스입니다. 첫 소식, <clears throat> 첫 소식입니다. 박근혜 새 정부의 첫 국무총리 후보자에 김용준 대통령직 인수위원장이 지명됐습니다. 하지만 이는 그동안 박 당선인이 내세운 책임총리 역할로서는 적합하지 않다는 평가가 주를 이룹니다. 박 당선인은 이날 김 후보자 인선을 발표하며 인수위를 합리적으로 이끌어 오셨다고 밝혔습니다. 이같이 박 당선인은 김 후보자 인선에 있어 관리 측면을 강조했습니다. 김 후보자도 이날 질의응답에서 책임 총리로서 조각이나 장관 인선에 참여할 것이냐는 질문에 대통령의 명을 받아 행정 각부를 통할하는 임무를 수행할 것이라고 답해 책임 총리에 관한 의문을 더했습니다. 이처럼 김 후보자는 과거 헌법재판소 소장, 대법관 등을 역임하는 등 오십여 년간 법조계에 몸담아온 인물로서 행정에 대한 경험은 전무한 인물이라 더욱더 이번 인사에 의문이 제기된다는 반응도 나옵니다. 더불어 김 후보자가 현재 이끌고 있는 인수위 역시 새로운 정책을 생산하기보다는 박 당선인의 대선 공약 이행 점검 및 정부 인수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김 후보자를 국무총리 후보자에 지명한 일은 책임 총리보다는 관리형에 가깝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김 후보자가 총리로 임명된다면 실질적인 권한을 행사하고 국정을 주도하기보다는 박 당선인의 정책을 집행하고 점검하는 등 관리 차원에 머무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시사평론가 유창선 박사는 김 후보자 지명에 대해 새 정부 출범에 걸맞은 역동적 총리의 역할을 기대하기는 어렵겠다고 평가했습니다. 민주통합당 박용진 대변인도 그동안 김용준 지명자가 책임 총리로서의 능력과 자질을 보여줬는지 의문이라며 검증을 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번 김 후보자 지명은 신뢰를 중시하는 박 당선인의 인사 스타일을 전형적으로 보여줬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유신정권 아래에서 긴급조치 위반으로 중형을 선고받았던 고 장준하 선생이 삼십구 년 만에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육 부는 어제 지난 천구백칠십사 년 대통령 긴급조치 일 호 위반 혐의로 대법원에서 징역 십오 년 확정 판결을 받고 수감 생활을 했던 고 장준하 선생에 대한 재심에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판결에서 오늘 이 자리는 권위주의 통치시대에서 큰 시련과 옥고를 겪은 고인에게 더 씌워진 인격적 불명예를 뒤늦게나마 복원시키는 매우 엄숙한 자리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재판부는 고인의 숭고한 역사관과 희생정신은 세월이 흘러도 사회 구성원에게 큰 울림과 가르침으로 연연히 이어지고 있다며 국민의 사법부가 될 것을 다짐하면서 이 재심 판결이 고인에게 조금이라도 평안한 안식이 되길 기원한다고 위로의 말을 전했습니다.
장준환 선생의 장남 장호건 씨는 이제 선친이 무죄를 선고받고 명예회복이 됐으니 가족들도 멍에를 지지 않고 생활할 수 있게 돼 기쁘다며 이 재판은 역사적 재판으로 재판부의 결정 사안은 미래로 나아가는 대통합의 시발점이라고 기뻐했습니다. 또한 장 씨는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가족 문제가 아니라 역사 문제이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었다며 과거 유신과 연결된 모든 긴급조치 사항, 공권력에 의해 희생된 열사를 비롯해 다시는 이 나라에 불행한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고 장준환 선생은 천구백칠십사 년 유신헌법의 개헌의 필요성을 주장한 혐의로 체포돼 대통령 긴급조치 일반 위, 위반으로 징역 십오 년형을 선고받아 복역했으나 같은 해 십이월 병보석으로 풀려난 후 이듬해 팔월 포천 약사봉 등산길에서 의문사한 채 발견됐습니다. 현재는 의문사 진상규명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단신입니다. 이명박 대통령 친형인 이상득 전 새누리당 의원이 징역 이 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일 부는 어제 알선수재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된 이 전 의원에게 징역 이 년과 추징금 칠억 오천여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 전 의원은 솔로몬 저축은행과 미래저축은행으로부터 삼억 원씩 받고 코오롱그룹에서 고문료 명목으로 일억 오천여만 원을 지원받는 등 칠억 오천여만 원을 수수한 혐의로 지난해 칠월 구속 기소된 바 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민주노총 선거에 투표하는 공무원들을 문책하겠다는 공문을 하달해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에 따르면 지난 십구일부터 어제까지 진행된 부산본부 식기 임원선거에서 행정안전부가 앞서 공문을 보내 공무수행과 무관한 민주노총 임원선거를 위한 청사 내 투표소 설치와 소속 공무원의 투표 참여를 철저히 금지하고 이를 위반한 공무원에 대해서는 엄중 문책하라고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부산의 한 공무원 노조 투표 현장에서는 행안부 감찰관까지 투입돼 노조원들과 실랑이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현대자동차 비정규직 노조원들의 철탑 농성 백 일을 맞아 다시 희망 만들기 희망버스가 내일 울산으로 떠납니다. 희망버스는 지난 오일 현대차 울산공장과 부산 한진중공업을 방문한 바 있습니다. 이 차 희망버스는 내일 오전 아홉 시 대한문 앞을 출발해 오전 열한 시쯤 한상균 전 쌍용차 지부장 등이 육십여일째 철탑 농성 중인 쌍용차 평택공장 앞을 찾습니다. 이어 울산 현대차 농성장으로 자리를 옮겨 집회를 하고 힘내라 비정규직 콘서트와 다시 희망 만들기 행사 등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일월 이십오일 열 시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강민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